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가 조금 그래도 서늘한 스릴러니까 오늘 좀 날씨가 더운데 재밌게 즐겁게 관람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영화 보시고 재미있으시면 주변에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침범 연출한 김여정입니다. 아, 네. 주말에 <laughs> 저, 어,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좋으셨다면 좋은 글, 뭐 입소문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민 역할 유리고요. 여기 써있네요. 소원을 말해봐. 내 소원은, 네, 제 소원도 침범 십만 가자입니다. 제 소원 좀 이루어주세요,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침범에서 박미경 역을 맡은 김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침범 너무 좋은 영화니까 꼭 잘 즐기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침범에서 김서연 역을 맡은 기세입니다. 네, 침범 재밌게 보시고 재밌으셨다면 재밌다고 소문 많이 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침범에서 이영은 역할을 맡은 곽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가 소소하게나마 참 누적 관객 수가 오르고 있어요. 이거 정말 너무나 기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저희는 촬영이 끝났기 때문에 저희의 힘이 아닌 여러분의 힘으로 이뤄낸 십만까지 가야 되는데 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만이 되면 또 모르죠. 저희들이 어떤 재미난 걸 할지. 자, 영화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침범에서 박혜영 역할을 맡은 이설이라고 합니다. 네, 침범 십만 하면 가자 한번 해주세요. 네. 준비됐나요? 침범 십만!
가자!
네, 꼭 한번 여러분과 함께 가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준섭 역할을 맡은 배우 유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에 이렇게 시간 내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영화 재밌게 보고.